오늘도 주님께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하나님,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수많은 기적을 보고 경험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고개를 들어 주님을 바라볼 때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됐습니다. 참으로 간단한 일이었지만 매일 광야길을 가면서 하나님만 쳐다보는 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할 때마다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의 얼굴을 구하는 푸른이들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살아감을 고백하게 하시고 전쟁터와 같이 보이지 않는 터널에 있다는 생각이 든다 할지라도 반드시 환한 출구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을 믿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함으로 이 길을 달리고 우리를 가로막는 담을 넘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푸른이들이 하나님을 신뢰하며 주어진 길을 걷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비전을 품고 진리와 은혜의 주님과 동행하며 힘을 얻길 원합니다. 이러한 능력을 보여주셔서 험한 길을 갈 때에도 기쁨과 희망을 잃지 않도록 인도하옵소서. 혹여나 예민하고 우울한 마음이 들 때마다 주님께서 새로운 소망을 불어넣어 주시고 마르지 않는 생수의 근원이 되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시험을 준비하는 푸른이들에게 주님의 뜻을 가르쳐 주시고 그 뜻을 행하는 믿음의 사람도 세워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은 선하시니 이들이 흘린 수고의 땀이 헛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에 귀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공평의 길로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